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엑지티비 엑지입니다. 오늘은 All Unique 휩쓸기 레이더에 대해서 가이드 하려고 이렇게 여러분께 찾아왔습니다. 그러면 바로 사냥 영상부터 보시고 소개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잘 보셨나요? 그러면 가이드를 할 건데 왜 이런 빌드를 만들게 됐는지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하자면, 이번에 새로 개편된 레이더의 전직 노드 중에 상시 차원 능력과 차원 능력 동안 원소 상태 이상을 받지 않고 주변 적들의 모든 원소 저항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능력, 그리고 이번에 새로 추가된 삼위일체 젬을 한번 써보고 싶어서 고민하던 중에 무효화에 보면은 이제 무기 물리 피해 삼백 퍼센트를 무작위 원소 피해로 추가 옵션을 보고 고쳐서 만들게 됐습니다. 왜 사클이 아니라 휩쓸기냐고 물어보신 분들 계실 수도 있는데요. 그 이유는 사클은 이제 좀 질려가지고 휩쓸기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빌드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려보자면, 장점으로는 높은 격분 충전을 이용한 빠른 공속 및 이동속도, 그리고 상시 차원 능력 및 원소 상태 이상 받지 않음을 통해서 상당히 매핑하는데 편하고요. 휩쓸기라는 스킬이 생각보다도 훨씬 시원시원합니다.
단점으로는 레인저 직업 노드 위치상에 생명력을 챙기는 게 상당히 어렵고요. All unique로 이제 만들다 보니까 더 힘든 것 같네요. 그리고 방어 상승 및 노프 반벽 회피, 그리고 바람의 무희 keystone 효과로 인해서 생각보다 잘 안 죽기는 하지만 all unique라서 이제 카오스 저항을 챙기기가 힘들기도 하고 운 나쁘게 센 거 한데 이제 회피 뚫리게 되면은 죽는다는 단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아이템 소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무기입니다. 무기 같은 경우에는 무효와 지옥불검을 사용하는데요. 삼위일체 보조에 이제 가장 완벽하게 들어맞는 무기라고 생각합니다. 물리피해 증가, 이제 공격속도 증가, 생명력도 생각보다 많이 올려주고요. 물리피해 삼백 퍼센트를 무작위 원소 피해로 주기 때문에 삼위일체 보조랑 상당히 잘 어울리고 효과 범위도 증가하기 때문에 휩쓸기나 회오리바람과 상당히 잘 어울리는 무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성능은 조금 부족하더라도 가격이 상당히 싼 편이고요. 삼위일체 보조에 엄청난 능력을 같이 받을 수 있는 템이다 보니까 싼 값에 아주 괜찮은 디피에스를 뽑아내는 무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킬잼으로는 휩쓸기, 근접물리 피해 보조, 공격시 원소 피해 보조, 방어 상승 보조, 연속 타격 보조, 그리고 삼위일체 보조를 사용하는데요. 다른 스킬들은 이제 또 각성잼으로 업그레이드 해주시면 더 스펙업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갑옷입니다. 갑옷 같은 경우에는 시체상인을 사용하는데요. 시체상인은 생명력도 상당히 많이 증가시켜주고 모든 원소 저항도 상당히 낭낭합니다. 효과 범위와 범위 피해 증가도 있기 때문에 이제 휩쓸기나 이런 류 스킬하고 상당히 잘 어울리고요. 대신에 민첩 지능갑이다 보니까 이제 저는 갑옷에다가 사빨강을 써야 되는데 이 사빨강 띄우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작업대에서 육 링크를 산 다음에 이빨강으로 돌려서 이빨 사 초 이렇게 맞춰주신 다음에 수학 크래프팅으로 빨간 홈이 아닌 홈을 빨간 홈으로 재련, 그거나 혹은 보리치를 이용해서 이렇게 흰 홈이나 혹은 빨간 홈 네 개로 만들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대치 퀄리티 같은 경우에는 보통 생명력을 쓴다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저희가 지금 지능이 부족하기 때문에 지능을 이렇게 챙겨주는 모습을 또 보여주었습니다. 스킬잼으로는 인내의 함성, 지속시간 증가 보조, 공격속도 증가 보조, 혈마법 보조, 도약강타, 새로운 활력 보조 이렇게 사용하는데요. 이제 all unique 특성상 반지에서 마나 감소를 못 챙기다 보니까 이제 이동기라든지 이런 인내의 함성 같은 걸 쓰다 보면 마나가 부족할 때가 많이 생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마나가 부족해서 스킬을 못 쓰고 죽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혈마법 보조를 사용해서 이제 인내의 함성과 도약강타를 마나가 아닌 생명력으로 사용하면 이제 휩쓸기를 쓰는데 마나가 부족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게 됩니다. 다음은 투구인데요. 투구는 깊은 심연을 사용합니다. 상당히 높은 딜뻥을 챙길 수 있는 밀리용 투구로서 이제 다른 건 몰라도 모든 능력치가 가장 높은 걸 이제 구해주세요. 힘과 지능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이제 이런 데에서 스탯을 최대한 챙겨주어야 되거든요. 장착된 스킬 gem이 이제 구십 퍼센트 마나 배율 획득, 저게 타락 옵션인데 저게 굳이 필요는 없지만 이제 있으면 좋고요. 없더라도 계몽보조 삼 렙짜리만 쓰더라도 이제 마나가 조금 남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여유가 된다면 계몽보조 사 레벨, 그것보다도 또 여유가 된다면 타락 옵션을, 그것보다도 더 여유가 된다면 이제 인챈트까지 붙은 걸로 사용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스킬 gem으로는 정밀함, 계몽보조, 순수의 전령, 그리고 피와 모래를 사용했습니다. 다음은 흐림소로입니다. 흐림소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흐림번도 있고 흐림소로도 있는데요. 흐림번과 흐림소로의 차이점은 냉기 피해가 점화 유발밖에 없는데 어차피 저희는 무기로 화염딜도 넣으니까 이제 점화가 걸리기 때문에 어느 걸 써도 별 상관이 없습니다. 타락 옵션으로는 명중시 적이 원소 약화 저주에 걸림, 이제 이 옵션이 달려있는 걸로 쓰시면 저주도 걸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습니다. 흐림소로를 살 때 이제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거는 저항이나 이런 것보다도 힘이 이제 가장 높은 걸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스킬 gem으로는 희의 경로, 얼음골렘 소환, 불멸의 외침, 그리고 피격시 지원 보조를 사용해주세요. 다음은 장화입니다. 장화는 어두운 빛의 궤적을 사용했는데요. 요즘에 레이더 빌드를 소개하면서 좀 많이 소개드린 것 같은데 어두운 빛의 궤적이 상당히 격분을 쓰는 레이더한테는 거의 필수급 신발이라고 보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토템을 달아주는데요. 토템은 바알선대 대전사, 그리고 선대의 수호자, 마무리 타격 보조, 그리고 다중 토템 보조를 사용해줍니다. 다중 토템 보조를 사용한 이유는 이제 바알 선대 대전사를 사용하면은 그냥 선대 대전사를 사용할 수가 없는데 다중 토템 보조를 사용하면 이제 바알 선대 대전사, 선대 대전사, 그리고 선대의 수호자까지 다 뽑아서 보스전에 상당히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목걸이입니다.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하이리의 진리 모조품을 사용하는데요. 증오의 마나 점유를 감소시켜주고 이제 오라를 또 많이 켤 수 있게 해주기도 합니다. 공격 시 추가 플랫 데미지나 이제 치명타 피해 비례를 좀 많이 챙길 수가 있어서 채용했고요. 증오를 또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따로 요런 데다가 증오 스킬gem을 사용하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석류의 경우에는 이제 신성한 열정을 사용하는데요. 디피에스적인 면에서는 자연의 힘이 조금 더 좋긴 하지만 부족한 스탯을 조금이라도 거들어 주기 위해서 신성한 열정을 찍어가지고 이제 힘과 지능도 같이 챙겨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기폭제 같은 경우에는 능력치 기폭제 혹은 공격 기폭제를 사용해서 데미지나 모자란 능력치를 올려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다음은 반지입니다. 반지 같은 경우에는 조련 반지를 이렇게 두 개를 사용했는데요.
가능한 한 이제 모든 원소 저항이 높은 것을 구매해줍니다. All Unique 특성상 이제 매우 부족한 저항을 크게 챙겨줄 수가 있는데요. 또한 모든 속성으로 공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조련반지의 피해 증가와 관련된 모든 옵션을 또 다 받을 수가 있습니다. 기폭제는 이제 저항 속성 부여, 그러니까 저항을 올려주는 기폭제를 해서 저항을 최대한 챙겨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벨트입니다. 벨트 같은 경우에는 어둠에 대한 경외를 사용했는데요. 역시나 심연 홈이 두 개고 장착된 jewel의 효과가 증가하는데 이게 웬만한 벨트보다도 훨씬 옵션이 괜찮습니다. 물론 어떤 심연 jewel을 끼느냐에 따라 또 다르긴 한데요. 심연 jewel에서는 이제 생명력 최대치와 힘 및 지능, 그리고 부족한 저항 옵션 이런 식으로 챙겨주시면 되는데요. 무조건 생명력을 필두로 해가지고 스탯이 부족하다면 스탯, 저항이 부족하다면 저항, 이렇게 꼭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게 만약에 충분하다면 이런 식으로 데미지 옵션을 같이 챙겨주셔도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자, 다음은 플라스크 소개인데요. 플라스크 같은 경우에는 좀 일방적으로 사용한 걸 또 사용합니다. 첫 번째는 생명력 플라스크입니다. 부글되는 생명력 플라스크에다가 출혈 면역을 달아서 사용합니다. 두 번째는 다이아몬드 플라스크인데요. 역시나 치명타 확률이 중요하기 때문에 치명타 확률의 행운을 적용하는 다이아몬드 플라스크, 여기에다가 저주 면역을 달아서 사용합니다. 세 번째는 사자의 포효입니다. 근접 물리 피해가 최대 이십오 퍼센트나 증폭하기 때문에 상당히 딜 증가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잿더미 단지입니다. 애실은 필요 없고 생명력이나 마나가 좀 회복이 높은 걸로 구해주시면 좋고요. 장막 옵션은 치명타 확률이 가격이 좀 많이 나가긴 하지만 확실히 옵션이 좋습니다. 돈이 만약에 자본이 좀 부족하시다면 굳이 치명타 확률을 맞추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병에 담긴 믿음인데요. 이번 시즌 병에 담긴 믿음이 가격이 상당히 싸기 때문에 자본이 없으신 분들도 최대한 좀 끌어서 이 병에 담긴 믿음을 사용해 주시면 생각보다도 훨씬 딜 증가를 크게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다음은 전직 ascendancy 소개입니다. 역시나 격분을 주로 쓰기 때문에 격분 관련 노드 이렇게 두 개와 회피와 원소 피해 쪽에 데미지를 증가시킬 수 있는 석영주입과 장엄하게 화신 노드를 사용해줍니다. 솔직히 뭔가 특별한 게 없기 때문에 ascendancy는 최대한 빠르게 옆에 소개로 보여드리고 넘어갈게요. 다음은 노드입니다. 세 시 방향에서부터 이제 특이한 걸 소개시켜드리자면, 첫째는 이제 격분 쪽, 뭐 생명력 이쪽에 곡차곡으로 해가지고 회피 노드다 보니까 회피 빌드다 보니까 이렇게 회피 찍어주었고요. 여기 격분 좀 특이한 거라고 하면은 이쪽에 이제 겨울의 혼백, 무효화의 옵션이 이제 원소 피해로 추가이기 때문에 기본 물리 피해를 이용해 주기 위한 노드입니다. 장갑과 더불어 물리 피해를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전환을 시켜줍니다. 치명타랑 이제 이런 거 찍어주시고요. 이쪽에 지능 왕노드 한 개, 지능이 너무 부족해서 이제 지능 왕노드를 하나 찍어준 모습입니다. 혹시 이거 찍고도 부족하다면 이제 이쪽에 있는 지능 왕노드까지도 찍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쪽에 소집, 인내의 함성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쪽에 소집을 찍어가지고 인내의 함성을 그 바로 즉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노드는 뭐 딱히 특별한 건 없고, 군주얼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이제 원소 피해 십 퍼센트 증가짜리 군주얼인데요. 도리아니의 교훈과 분광심장 그리고 가학성애자 이렇게 세 가지를 했는데 이 세 가지를 전부 다 찍어주는 게 좋습니다. 분광심장으로 인해서 이제 모든 원소저항 부족한 저항을 조금 더 챙길 수가 있고요. 가학성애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냉각, 점화, 감전을 전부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큰 딜 상승량이 되고요. 마지막으로 도리아니의 교훈 같은 경우에도 원소 피해를 생명력을 흡수하기 때문에 생명력 흡수를 이거 하나만으로도 상당히 크게 챙겨줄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주얼입니다. 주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섯 시 방향에 희망의 실타래 중간 반경을 사용하는데요. 모든 원소 저항이 마이너스 십 퍼센트인 게 가장 좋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이쪽에 있는 기계, 최대 생명력이 오르는 기계 노드, 이쪽에 인내 충전, 인내당 데미지가 오르는 왕관 신봉자, 격분당 데미지가 오르는 학살 신봉자, 그리고 이쪽에 공속이 오르는 공속 소형 노드, 이쪽에 취약과 지피배 정확도가 오르는 이제 대형 노드와 소형 노드, 그리고 이쪽에 피아모래, 저희는 피아모래를 사용하다 보니까 이 만능 태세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태세를 바꾼 경우 공속이 증가하는데요. 굳이 태세 안 바꾸고도 잘 때려잡고 이것만으로도 데미지 상승이 괜찮기 때문에 그냥 쓰셔도 괜찮습니다. 감시자의 눈입니다. 감시자의 눈 같은 경우는 증오의 영향을 받는 동안 치명타 확률이 오르는 걸로 해주시면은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저렴한 값에 쓸 수 있을 겁니다. 만약에 이거 살 돈이 없다, 이거 왜 굳이 삐낄 필요가 없다 하신 분들은 이거 말고 그냥 생명력이랑 데미지 관련 이제 스탯이 달린 rare jewel을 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쪽에 들어가는 일반 jewel인데요. 일반 jewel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대 생명력을 필두로 해가지고 부족한 스탯과 저항을 먼저 챙겨주시고, 그것도 다 충분하다면 이제 치명타 피해 배율, 공격속도, 피해 증가 등 딜 옵션을 챙겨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빌드 최종 평가입니다. 변경된 레이더의 이제 상시 차원 능력과 원소 상태 이상 무효, 삼위일체 보조젬을 한번 사용해보고 싶어서 만들었는데요. All unique인데도 생각보다도 훨씬 강해서 되게 놀랐습니다. 하지만 레인저 특성상 생명력이 낮은 거는 여전히 좀 아쉽게 느껴졌고요. 휩쓸기를 휘두르는 게 나름 재밌어서 이제 생각보다 할만은 한데 빌드 자체는 그렇게 뭐 크게 추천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빌드 후기나 이제 응원의 댓글 등 좋아요, 구독 같은 거는 언제나 감사하고요. 늘 시청해주시는 여러분 감사합니다.